어, 그래, 얘들아. 우리 못 봐서 아쉽지? 우리도 그렇지 뭐야. 그러니 함께 예배드리자.
모든 것이 가능한 하나님께 우리 함께 모두 다 함께 기도드리며 예배하자.
아멘!
오늘도 영상 예배
막막해!
은혜가 있을 거야.
확신해!
이 영상 보고 있지?
야 너도!
우리도 예배하지.
야 너도!
코로나 극복하자.
기도해!
주님이 함께한다.
에이멘!
우리가 기도하면
승리해!
주님이 일하시지.
에이멘!
갑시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것이 아닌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의 성전. 거룩하고 성결하게 우릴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본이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것이 아닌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의 성전. 거룩하고 성결하게 우릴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본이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본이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두렵고 어려운 상황이 나를 눌러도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때로는 넘어지지만 다시 주 능력 의지하여 일어나 나는 외치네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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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can do all things. 두렵고 어려운 상황이 나를 눌러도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때로는 넘어지지만 다시 주 능력 의지하여 일어나 나는 외치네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주 능력 안에서 I can do all things.
기도할게요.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예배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호해 주셔서 건강하게 거룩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해주셔서 감사드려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 말씀 듬뿍 먹고 무럭무럭 자라서 예수님 닮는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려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말씀. 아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박정민 목사님이에요. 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은 바로 시편이라고 하는 성경이에요. 시편은 굉장히 길어요. 무려 백오십 편이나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우리 시편 이십삼 편을 함께 읽었는데 이십삼 편을 누가 쓴 건지 아나요? 어, 맞아요. 바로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이에요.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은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어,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이에요. 그런데 시편 이십삼 편 말고도 무려 총 칠십삼 편이나 이 시편을 쓸 정도로 굉장히, 어, 시를 좋아하고 또 찬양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시편의 내용들을 보면은 굉장히 아름답고 또 너무나 은혜로운 그런, 어, 말들, 시, 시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다윗을 생각하면은 사실, 에, 다윗이 쓴 시편처럼 다윗의 인생이 그렇게 아름답고, 어, 은혜롭지만은 않았어요. 다윗은 왕이 되기 전에 사울이라고 하는 선대 왕에게 무려 십수년간 쫓겨다녔고, 그리고 왕의 자리에 올라서도 아, 압살롬이라고 하는 아들로부터 왕의 자리를 한동안 뺏겨서, 어, 바깥으로 도망을 다니기도 했어요. 어, 다윗은 행복한 인생을 살기도 했지만 다윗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는 그런 적들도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도 다윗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다윗이 행복했을 때나 즐거웠을 때뿐만 아니라 힘들 때에도 슬플 때에도 괴로울 때에도 다윗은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멈추지가 않았어요. 여러분들은 행복할 때 즐거울 때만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나요? 아니면 힘들고 짜증나고 슬플 때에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나요? 어, 미국에서도 지금까지 가장 존경받는 대통령이라고 하면 우리는 아브라함 링컨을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인데요. 어, 그는 십구 세기에 있었던 남북전쟁에서, 미국의 남북전쟁에서 북군을 지휘하면서 노예 해방을 이루어낸 굉장히 위대한 그런 대통령이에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미국의 역사에 있어서 사십오 대 대통령 중에서 이 아브라함 링컨을 가장 존경하는 대통령으로 꼽기도 해요. 워싱턴에는 링컨 기념관도 있을 정도지요.
그런데 링컨도 어, 지금처럼 그렇게 존경받는 자리에 오르기까지에는 쉽지 않은 인생을 살았어요. 그는 가난한 농부의 아들이었고 불행히도 아홉 살 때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불행을 겪어요. 학교 교육이라고는 딱 일 년밖에 받지 못했고 가난한 환경 탓에 낮에는 일을 하고 그리고 저녁에는 책을 읽을 정도로 어려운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아버지가 재혼, 열다섯 살쯤에 재혼했을 때는 집에서 쫓겨나서 혼자 살아야 되는 그런 어려운 삶을 살아가기도 했답니다. 아, 그리고 나중에 그가 크고 나서는 일생에 두 번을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려요. 이걸 파산이라고 하는데 인생에 있어서 두 번이나 그렇게 모든 재산을 파산하고 그리고 무려 아홉 번이나 선거에서 떨어지는 그런 어려운 일들을 겪어요. 그래서 나중에 물론 링컨이 대통령이 되기는 했지만 그런데 링컨이 그렇게 살아오면서 어려운 일들을 겪을 때마다 링컨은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즐거울 때 행복할 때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슬프고 너무나 억울한 상황에 있을 때도 링컨은 하나님을 꼭 붙잡았답니다. 우리 사랑하는 드림 어린이 여러분, 여러분들은 행복할 때 즐거울 때만 하나님을 예배하나요? 아니면 슬프고 힘들고 그리고 너무 짜증날 때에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나요? 오늘 시편 이십삼 편을 쓴 다윗처럼 그리고 미국의 대통령이었던 아브라함 링컨처럼 우리 친구들도 즐겁고 행복할 때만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힘들고 슬프고 짜증날 때도 하나님을 찾고 예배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아, 정말 예쁘게 보시고 우리 친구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랍고 위대한 일을 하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다 그렇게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친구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할게요. 사랑과 은혜가 참으로 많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아브라함 링컨처럼 우리 친구들도 살면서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있을 수는 없겠지만 짜증나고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우리 드림 어린이들 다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드려요. 작은 것이지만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또 예배 잘 드렸나요? 오늘 들은 말씀 잘 기억하시고 우리 이 시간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주기도문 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 다음 주에 봐요.
드림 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김나단 전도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물고기 부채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자, 준비물을 먼저 확인을 해볼까요? 첫 번째, 부채가 있어요. 부채. 두 번째, 요 물고기 그림. 세 번째, 요런 예쁜 반짝반짝거리는 종이들. 응? 그리고 부가적으로 풀, 색연필 있어주면 좋아요. 자, 이제부터 어떻게 할 거냐? 저도 이거 해보면서 되게 신기했는데 지금부터 한 번씩 우리 활동을 해보도록 합시다. 자, 먼저 물고기 종이 이렇게 떼보세요. 그리고 음, 예쁜 색종이 하나를 잡아요. 잡아요. 뭘 할 거냐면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이렇게 뗄 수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떼볼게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떼진답니다. 이렇게 비늘 떼듯이. 그 다음에 이거를 이 종이 쪽에 떼진 쪽에 종이를 이렇게 붙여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모양으로 붙거든요. 음. 그다음에 이걸 슉 떼면 이렇게 모양이 나와요. 신기하죠? 자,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꾸미고 싶은 종이를 여기에 한번 붙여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다 붙이고 나면 풀을 이용해서 이 종이 뒷 물고기 이렇게 꾹꾹 눌러서 붙여주는 거예요. 그 다음 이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서 꾸며주면 돼요. 시간이 말해도 전도사님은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예쁘죠? 여러분들도 이렇게 한번 예쁜 물고기 부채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아이 더워. 자, 그럼 오늘 활동은 여기까지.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 안녕!